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온디바이스 AI와 관련해서 숨겨진 소외된 핵심 기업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온디바이스 AI가 뭔지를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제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디바이스 AI는 쉽게 말해서 해당 하드웨어에, 그러니까 모바일이면 모바일, 자율주행이면 자율주행, 로봇이면 로봇, 가전이면 가전, 이런 해당 하드웨어에 AI 반도체, 그러니까 인공지능 반도체를 삽입해서 클라우드가 아니라, 그러니까 서버가 아니라 그냥 모바일 기준으로 혹은 하드웨어 기준으로 자체적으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온디바이스 AI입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근데 온디바이스 AI를 두고 뭐 디자인의 수가 핵심이다, IP가 핵심이다, 뭐 파운드리가 핵심이다, 메모리가 핵심이다, HBM이 핵심이다, 이렇게 뭐 갖가지 핵심이 나오고 있는데 <laughs> 네, 핵심은 간단해요. 핵심은 이런 잔가지들이 아니라 핵심은 인공지능 반도체 그 자체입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 반도체가 들어감으로써 온디바이스 AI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반도체를 도와주는, 보완해주는 갖가지, 그러니까 잔가지들이 아니라 핵심 그 자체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공지능 반도체가 뭐냐, AI 반도체가 뭐냐 하면은 쉽게 말해서 NPU라고 하는 것입니다. NPU. 제가 관련해서 이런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12월 20일에 자, 네패스는 2017년도부터 NPU의 진심이었던 기업입니다. 슬슬 성과가 보이는 듯합니다. 6년 동안 지켜봤던 입장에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필승사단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신사업에서 성과를 내기가 이렇게 어렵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최첨단 기술과 관련된 사업일수록 더욱더 그렇죠. AI 반도체 혹은 반도체, 메타버스, 배터리 이런 것들 말입니다. AI 반도체 쪽에서 성과가 하나 둘 나오고 있는 만큼 네패스 투자자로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2400과 더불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네패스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사실 저는 이 온디바이스 AI를 보는데 핵심은 당연히 NPU 기업들인 것이고, 글로벌 NPU 기업이 어디냐? 글로벌 NPU 기업은 퀄컴이에요. 퀄컴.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NPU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네패스입니다. 실제로 네패스는 제가 방금 분석글에서 적어드렸다시피 2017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에 착수했고요. 2020년도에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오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저는 온디바이스 AI가 앞으로 매년 70% 이상씩 성장한다고 봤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은 반드시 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네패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최근에 네패스에 들어갔고요. 현재는 약 4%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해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좀 홍보를 좀 하고 넘어가자면, 자, 일단 우리 필사단 모임을, 필사단 멤버를 모집하고 있죠. 예, 대략 한 필사단 4기 멤버 모집하고 있고, 다음 달에 첫 번째 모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달에는 이제 10월 달에는 두 번의 모임이 있었고요.
그 가운데서도 이제 후기를 좀 남겨주신 분들을 제가 좀 조금씩 조금씩 좀 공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필사단 4기 멤버 모집은 선착순 2분, 네, 2명 모집되면 마감할 거고요. 이번에 마감이 되면 이제 당분간은 한 몇 개월 정도는 당연히 모집이 없습니다. 자, 12월 12일에 이제 남겨주신 글이고요. 자, 1기 멤버 땡땡땡. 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네, 필사단 오프라인 모임이 끝나고 며칠 동안 머릿속에는 10대 때 뜻 모르고 배웠던 문구가 계속해서 여운을 가지고 아른거리네요. 오프라인 참석 세 번째, 지난번 배운 내용의 복습이었고 온라인 복습과 혼자만의 복습도 몇 번 했지만 계속해서 공부할 때마다 새롭고 전에 보이지 않던 문구들이 하나씩 머릿속을 채워질 때의 그 느낌은 정말 좋습니다. 필승님의 알기 쉬운 설명과 멤버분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으로 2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더군요. 강의 후 가장 기다리던 오프라인 모임 역시 맛난 음식과 함께 전보다도 훨씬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고 멤버분들 간의 의견을 소통하면서 내가 진짜 올바른 투자자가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자존감도 높이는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아쉬운 작별의 시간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멀지만 역시 오기를 잘했다는 생각과 몇 번의 인연으로 만난 일기 멤버분들과는 산전수전 다 겪은 전우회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아무쪼록 귀한 자리 만들어줘서 좋은 강의와 훌륭한 인사이트를 알려주신 필승님께 다시 한번 감사함을 표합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 저 또한 더욱 열심히 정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필승! 네, 필승님, 필사단 후기 보냅니다. 날씨가 변동이 심하니 몸관리 잘하십시오. <laughs> 네. 날씨 변화도 아니고 날씨 변동이라고 하죠. 예, 진짜로 주식 투자자가 된 겁니다. <laughs> 네. 주식 투자자는 뭐 좋은 일 있으면 호재라고 하고 안 좋은 일 있으면 악재라고 하고 날씨도 변동이라고 하고. <laughs> 네. 멋진 후기입니다. 감명깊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원하는 부분이나 수정했으면 하는 부분 있나요? 아닙니다. 몇 번 생각을 하고 소신껏 작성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다른 분이 남겨주신 글입니다. 자, 사부님, 필사단 세 번째 오픈 모임도 최고였습니다. 사부님 곁에 2년 정도 있으면서 이제 추세라던가 기술적 분석, 시대 흐름, 그리고 이 기업이 핵심인지 아닌지 정도를 파악할 수 있게 됐는데 가치평가가 참 어려웠습니다. 지금 이 주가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점점. 이번 사부님 강의를 들으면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흥분되고 좋습니다. 요 며칠 사부님께 배운 툴로 이것저것 분석해보는데 너무 재밌고 답이 명확하게 나와서 너무너무 가치 있는 기법을 배웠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2년 전과 지금의 저는 하늘과 땅 차이, 아예 다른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실력이 넘사. 이젠 주변에서 주식 고수로 불리고 코인으로도 수익 내니 투자 고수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주말마다 전화오고 술 사준다 하고 2년 동안 앞자리가 두 번 바뀌었는데 다 사부님 덕입니다. 이젠 저평가된 녀석들로 추세가 살아있는 놈으로 잘 잡아서 스스로도 꾸준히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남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오프라인 모임은 어떨지 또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그 이후에 있을 사부님과의 스터디도 너무 행복하고요. 언제나 저희들을 위해 희생하시고 모든 걸 주시는 사부님께 매우 깊이 감사하고 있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사부님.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참고로 필사단 멤버들께는 이제 제가 오프라인 모임과 온라인 모임으로, 온라인 강의로 이제 저희가 투자 관련해서 알고 있는 것들을 모두 다 직접적으로, 도제식으로 알려드리고 있죠. 사실 필사단 멤버를 커리큘럼을 다 끝낼 때 즈음에는 아마 그 전과는 이제 또 차원이 다른 실력자로 거듭나 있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그만큼 제가 공을 이제 드리고 있는 그런 멤버분들이고, 사실 준비되는 자료들만 봐도 사실 한 번 모일 때마다 50페이지가 넘는 그런 강의 자료들을 이제 드리고 있어요. 사실 가면 갈수록 욕심이 좀 많아지면서 강의 자료 또한 두꺼워지고 있고, 이걸 내가 5번 만에 끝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한 번마다 핵심 중에 핵심 중에 핵심, 핵심 중에 핵심만을 담아도 그 정도 이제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네, 앞으로도 이제 필사단, 네, 필승 아카데미죠. 네, 투자 아카데미를 잘 운영함으로써 이제 필사단 멤버분들이 훌륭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 역시나 노력하고 있고, 언젠가는 그런 분들이 이제 유명해지신 분들도 몇 분 계셔서 이제 제 이름을 제야의 고수로, 저는 뭐 얼굴을 깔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제야의 고수로 좀 남겨지면 훨씬 더 좀 보람찬 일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그럼 분석 진행하시죠. 자, 보시면 자, 12월 22일에 나눈 이제 우리 채팅방이죠. 예, 보시면 자, 22일에 AD테크놀로지를 뭐 미리 매수를 함으로써 좋은 수익 내고 계신 분이 계시죠. 자, AD테크놀로지도 오늘 매수했는데 돌파 흐름을 보여주네요. 팹리스 디자인하우스들에 대한 관심이 지대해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사부님께서 매수하신 네패스도 너무 기대됩니다. 현재 네패스 4% 정도 수익을 내고 있죠. 네, 대장격인 가온칩스, AD테크놀로지 역시 강하네요. 밑단에 있는 코아시아도 추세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NPU 칩에 대한 관심으로 가장 쏠리게 될 거라 네패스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가온칩스도 지켜보고 있는데 날아가네요. 네, 이렇게 좀 남겨주셨고요. 실제로 우리 멤버분들은 뭐 핵심을 잘 잡고 있어요. 결국 궁극적인 것은 네패스, 네, NPU라는 점입니다. 일단 간략하게나마 네패스 NPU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NPU, 네패스는 자사가 이제 그러니까 네패스가 보유한 AI 설계 기술이 있어요. 이미 2017년도부터 꾸준히 갈고 닦고 있었던 것이고, 그 전부터 미리 준비를 했던 게 바로 네패스입니다. 지금의 시대를 보고 준비했던 것이고, 쉽게 말해서 자가학습, 그러니까 딥러닝에 가능해지는 AI 반도체를 이제 출시를 한 것이고, 설계 기술을 통해서 매우 경량화되어서 모바일에까지 설치가 가능할 정도의 기술력을 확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2017년 이전부터 준비를 해오다가 2020년대 들어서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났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의 과기정통부가 이제 합심을 해서 국책과제로서 이제 지능형 반도체 국책과제로서 개발을 해온 것이고, 이미 네패스는 이제 올해 어느 정도의 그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협력사 중에 하나가 SK의 이제 AI반도체 핵심 기업이죠. SK 자회사입니다. 사피온과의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것도 맞고요.
따라서 AI 반도체 쪽에서 특히나 NPU 쪽에서는 국내에서는 네패스가 가장 이제 치고 나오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라는 점이고, 특히 네패스가 조금 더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삼성의 시스템 칩이에요. 삼성의 파운드리를 기반으로 해서 엑시노스가 드디어 엑시노스 2400이 갤럭시 24에 적용될 계획이죠. 이에 따라서 사실 네패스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삼성전자 시스템 칩에서 이제 패키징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사실상 지금까지 엑시노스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었다가, 왜냐하면 갤럭시 3에는 엑시노스가 전부 다 빠졌죠. 퀄컴 칩으로 다 도배가 되었다가 24에는 다시금 이제 삼성의 엑시노스 칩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엑시노스 칩에 들어오게 되면서 가장 자연스럽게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네패스라는 곳이고요. 왜냐하면 엑시노스의 패키징을 담당하는 기업이 네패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엑시노스 시리즈가 흥하면 흥할수록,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의 온디바이스 AI 스마트폰이 흥하면 흥할수록 네패스 또한 굉장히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부분이고, 그 외에도 국책과제를 통해서 NPU를 이미 개발하고 있고 온디바이스 AI를 타겟으로 해서 개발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 제가 네패스를 볼 때 가장 보고 있는 분야가 삼성전자 시스템 칩, 네, 엑시노스 시리즈죠. 재출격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NPU, AI 반도체가 있는데, 이제 세 번째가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FOPLP라는 기술인데, 사실 기판 쪽에서 패키징 쪽에서 이제 TSMC가 FOWLP를 이제 도입을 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사실 패키징 쪽에서 TSMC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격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한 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기술이 뭔가 하다가 이제 FOPLP를 적용을 시킨 것이고, 지금까지는 거의 실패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난이도 면에서 FOPLP가 WLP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 수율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삼성전자도 그리고 네패스 같은 경우도 FOPLP에 대한 기술 개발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 것도 팩트입니다. 여기서 만약 성공을 한다면 네패스는 뭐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괄목할 만한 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 참고로 퀄컴과 이제 퀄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FOPLP는 퀄컴에 납품하고 있는 것이고, 추가로 삼성전자 쪽에서도 납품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다만 아직은 성공까지는 바라보기가 좀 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볼 필요가 있는 것인데, 쉽게 말해서 WLP 같은 경우는 동그란 기판, 네, 기판이 동그랗다. PLP는 네모난 기판에다 이제 system on chip을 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TSMC와 ASE가 이제 패키징 쪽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죠. TSMC와 ASE가 협력업체로서 잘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8인치 200mm라던가 뭐 12인치 300mm의 원형 기판을 사용하는데, 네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600mm의 사각형 패널을 이제 가져다 놓아서 이제 system on chip을 통해서 훨씬 더 고효율의, 이제 훨씬 더 저전력의 고효율의 그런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만약에 성공만 한다면 TSMC packaging 기술을 삼성 쪽에서 이제 단번에 이제 따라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역시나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동그란 판에다가 이제 패키징을 하게 될 경우에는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담는데 여기 못 담죠. 그래서 이 공간을 아예 빼놓고 담는 거예요. 이 공간을 빼놓고 담기 때문에 사실 별로 안 들어가죠. 그냥 네모나게 하게 된다면 이 공간도 다 꽉 채워서 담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칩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고, 이 기술력을 현재 네패스가 하고 있고, 이 네패스가 하고 있는 와중에 퀄컴에서 협력을 하고 있는, 그리고 삼성전자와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가장 빠르게 FOPLP가 될 거라는 시장의 반응이 있었지만 아직 FOPLP는 아직까지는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네패스도 이번에 FOWLP 기술로 다시금 선회를 하면서, 물론 FOWLP도 국내에서는 거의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네패스입니다. 따라서 PLP와 WLP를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이고, 만약에 PLP 쪽에서 성공을 하게 될 경우 파운드리 승부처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TSMC와의 그런 격차를 단숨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NPU라던가 혹은 온디바이스의 NPU라던가 혹은 FOPLP 혹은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이제 엑시노스 시스템 칩에 대해서는 사실상 이 각가지 쪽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네패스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은 온디바이스 AI가 대한민국 반도체 시장의 거의 주력인 셈이죠. 따라서 지금으로서는 가장 소외되어 있는 기업 중에 하나지만, 결국 시장에서 이제 정보가 공개되면 공개될수록 네패스, 그 공개되면 공개될수록 한 길로 모이는데, 그 한 길로 모이는 쪽에 네패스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디바이스AI 혹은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파운드리 혹은 NPU 반도체라던가 혹은 이제 차세대 패키징 기술에 대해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 예, 제가 가입 링크는 이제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제 아이디 옆에 있는 가입 버튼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필승!